금요일 커피. 한 주 동안 잘 지내왔다고, 이제 오늘만 지나면 즐거운 주말이라고 나에게 커피 한 잔 권해보자. 커피잔을 들고 대견해 칭찬 한마디 해보자. 내가 나를 칭찬한다고, 내가 나에게 칭찬받았다고 부끄러워할 건 없다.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나. 그런 내가 알차게 채운 한 주. 당연히 칭찬받을 자격 있다. 내일 지나면 또 한 주를 시작할 나. 다가올 한 주도 여유롭게 열도록 커피 한 잔 마셔보자.